자, 오늘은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어요. 그 행하셨던 일들 중에 하나는요, 말씀으로 교육하시고 가르치신 일입니다. 특별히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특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지켜 따르던 변질된 율법을 교정하고 또 그 안에 감추어진 참된 뜻을 일러주신 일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는 데 있어서 말씀을 분명히 바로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신앙을 지켜나가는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께서는요, 잘못된 율법의 의식과 말씀에 대한 오해로 신앙을 지켜나가고 있는 제자들과 따르는 무리들에게 올바른 말씀과 그 참 의미를 일깨워주는 것은 예수님께서 비중 있게 다루셨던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그런 내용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웃에 관한, 특별히 나와 원수된 이웃에 대하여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따르던 율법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5장 43절 말씀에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하라 하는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껏 전해 듣고 살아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성경을 기반으로 가르친 종교 지도자들에게서 전해진 말씀이겠죠. 하지만 그들의 이 교훈은 반쪽짜리 교훈이었습니다. 본문 각주에 보시면은요, 이 말씀은 레위기 19장 18절 말씀을 근거로 쓰여졌습니다. 하지만 이 레위기서 말씀에는요, 이웃을 자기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원수를 미워하라라고 하는 말씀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레위기는요, 원수를 갚지 말고 원망하지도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을 보시면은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원수 갚지 말고 동포를 원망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자신과 같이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들은요, 원수에 대해서 미움을 갖거나 또 원수 갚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있었고 그러한 행동은 오히려 당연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수인 상대는 누구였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또 통치하고 있는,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던 로마 제국이 원수가 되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언젠가는 이 로마 제국에게 원수를 갚고 이스라엘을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고, 그래서 우리를 이 로마에서 로마를 다 부수고 새로운 나라로 왕국으로 세워줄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씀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어지게 된 거예요. 성경은 말씀의 1.1획도 더하거나 빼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있는 그대로 믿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기록된 대로 우리는 그것을 100% 믿고 따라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유대인들은 거기에 자신들의 어떤 이념을 보탰던 것이에요. 오늘날에는 이러한 현상이 더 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각자 나름대로 해석하고 짜깁기하고, 그래서 내 입맛에 맞는 말씀만 취하고 아닌 말씀은 믿지 않고, 그래서 성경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또 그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다는 거예요. 심지어 목회자들까지도 나는 성경의 이 부분은 믿지 못하겠다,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율법에 더해서 원수는 미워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조항을 슬쩍 그 말씀에 끼워 넣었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더하거나 빼게 되는 것은요, 우리의 신앙을 변질하게 하는, 변하게 하는 위험한 일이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는 기도해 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원수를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는 방법을 우리가 실행할 수 있나요? 누가복음 6장 27절 28절 말씀, 병행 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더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27절 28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때 사랑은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은 아가페적인 사랑, 즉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되 희생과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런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살 수가 없어요. 결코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경험되어지고 누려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서 비록 원수라고 할지라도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 제물로 내어주신 분이세요. 그 사랑을 힘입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가 이제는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회복을, 우리의 성품의 회복을 이루어 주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연합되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똑같이 내가 미워하고 앙갚음 해주려고 들지 말고 선하게 대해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죠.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는 나도 한없이 잘해주고 나도 잘 대해줍니다. 그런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똑같이 미워하고 좋게 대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비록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을 다른 형제들, 이웃들과 또 가족들과 또 나 자신과 같이 똑같이 그 사람에게 선하게 최선을 다해서 대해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의롭거나 거룩하거나 우리가 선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특별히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아직 죄인의 존재로 있을 때, 아직 죄 가운데 있어서 죄의 종노릇 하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을 그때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품어주시고 십자가에서 기꺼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이 커다란 사랑의 빚을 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으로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사랑하고 품어주면서 선하게 대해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46절 말씀에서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은 상이 없다, 상이 없는 행위다 라고 말씀하시고, 너희가 죄인이라고 정죄하는 세리들, 그들도 세금을 탈취하고 백성들을 억압하는 그 세리들도 이 정도 나를 좋아하는 자는 좋아해주고 사랑해주고 잘해주고 이러한 정도의 그 사랑은 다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도 다 나 좋다고 하는 사람은 좋아하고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잘해주는 그런 정도의 사랑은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 믿지 않고 예수님 믿지 않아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은 이 정도의 사랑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같은 정도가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닮은 모습으로 사랑을 실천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 말씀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이 성경에서 이방인은 누구를 뜻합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말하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제 형제들끼리는, 사이좋은 사람들끼리는 서로 문안하고 인사하고 좋게 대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너희는 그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그들보다 더욱 사랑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선하게 대할 때뿐 아니라 그들이 나를 미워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들을 선하게 대하고 그들에게 착한 마음을 품고 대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축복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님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는요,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좋게 대해주는 것도 될까 말까인데 나를 미워하는 그 사람뿐 아니라 나에게 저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히려 축복을 선언해 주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사랑을 넘어서는 사랑인 것이죠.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7절 말씀에 아무에게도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악을 갚지 말라는 건 뭐예요? 나에게 악하게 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라고 했어요. 예외 없이 누구에게나 선한 일을 도모하라, 선하게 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방안으로 원수가 주리거든, 나하고 원수같이 지내는 사람이 배고파하거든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주님의 사랑을 입은 성도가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것은 성도로서 마땅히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모습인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더합니다. 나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해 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욕한다는 것은요, 사전을 찾아보니까 깔보고 욕되게 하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나를 우습게 하찮게 여기고 무례하게 함부로 나에게 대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자신의 손과 발에 못을 박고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조롱하고 저주를 퍼붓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분은 조롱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을 향해 저주를 퍼붓거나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 그들을 심판해 주시고 당장에 그들을 멸해버리라고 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얼마든지 친히 그들을 심판하시고 징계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이니까 그렇지. 예수님 정도 되면 그렇게 할 수 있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이 우리의 그러한 오만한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스데반 집사의 일을 통해서 그것을 증거합니다. 스데반 집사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 기도가 동일하게 들려지게 돼요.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서 순교하면서 자신들을 향해 돌을 던지면서 저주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과 똑같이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에게 주님의 사랑과 성령의 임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스데반 집사는 죽어가면서 하늘의 보좌를 보고 하나님과 그 우편에 서신 예수님의 얼굴을 보면서 하늘나라로 가게 되신 것이죠. 즉 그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 설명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45절 말씀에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해와 비를 악인에게도 선인에게도 의로운 자나 부정한 자에게 악한 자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요. 우리가 착하게 그렇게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하나님의 자녀가 비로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말씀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니라고 하는, 이 되리니라고 하는 번역된 단어는 기노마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것은 된다라는 뜻이 아니라 입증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행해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을 증명하게 되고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이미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미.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입으로 나는 하나님 믿어, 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떠드는 것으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증명될 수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 이제 예수 그리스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그런데 삶은 하나님 믿기 전이나 믿고 난 후에나 똑같아. 그러면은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증거가 됩니까? 교회에 출석하는 것으로, 성경책 가지고 있는 것으로 되겠습니까? 요즘에 뉴스 보니까 김건희 여사가 뭐 우상에 대해서 이렇게 이슈가 되니까 목사님을 찾아가서 기도를 받고 이러한 퍼포먼스를 했던 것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봤어요. 입으로는 얼마든지 나 믿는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들에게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삶을 통해서라는 거예요. 사람들로부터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우리와 조금 다른 사람이야. 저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 것 같아 라고 증명될 수가 있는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받는 것은 우리의 행동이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정도까지 이르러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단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만으로 만족하고, 야, 이제 나는 구원받았어. 하나님 나라는 이제 따놓은 당상이야. 이렇게 안일하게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기를, 날마다 성화되어져 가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아버지의 속성을 가진 아들, 혹은 아버지를 닮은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 아들을 보면 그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가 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아버지의 모습을 닮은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버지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속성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그럴 때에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을 보시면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당부하셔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이 말씀은 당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이 따라야 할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주님의 자녀된 성도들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정도의 세상적인 사람들도 다 하는 그런 일반적인 정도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오늘 하고 계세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만 잘 대해주고 서로 좋은 관계에 놓인 사람들끼리만 인사하고 반갑게 맞이하는 정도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자신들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말합니다. 저들은 자기들끼리만 좋은 그러한 집단이다. 이렇게. 우리는 그런 정도의 사랑에 머무르지 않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도 선한 마음으로 대해야 할 뿐만 아니라 나를 저주하고 모욕하는 사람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해주는 정도까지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상과 전혀 다른 희생과 헌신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갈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은 성도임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성품을 닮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란 거예요. 그러므로라고 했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게 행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성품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고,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 가운데 선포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은 주님 앞에 예배하고 있죠. 여러분의 모습 속에 주님의 사랑과 자비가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의 성품이 세상에 선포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인 것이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 땅에 이르렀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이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나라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